이어서 우리 4부 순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먼저 앞서서 우리 몸된 교회를 위해서 그동안 수고해 주신 우리 은퇴자분들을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한응 장로님, 최종식 지재와 안수집사님, 이경인, 지장선, 문병엽, 이부순, 심우분, 한용순, 정양남 시무권사님이십니다. 제가 한번 축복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몸된 교회를 위하여 수고해 주신 장로님, 안수집사님, 권사님의 헌신을 기뻐 받아주시고 이분들의 남은 삶이 하나님 안에서 복되고 영광스러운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셔서 은혜 충만하게 하시고 자자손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복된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강도 허락하여 주시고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는 존경하는 믿음의 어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이 시간 공포합니다. 네. 선유중앙교회의 이한응 씨가 은퇴장로가 된 것과 지재화 최종식 씨가 은퇴 안수집사가 된 것과 이경인, 지장선, 문병혁, 이부순, 심우분, 한영순, 정양남 씨가 은퇴권사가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의 박수. 이어서 임직자 서약이 있겠습니다. 앉으시면 되시겠습니다. 호명하겠습니다. 시무장로님이십니다. 허정혜님, 김종승님, 이창목님, 김승태님, 이진고님, 안수집사님입니다. 황진규님, 이회경님, 정신우님, 권이성님, 시무권사님입니다. 이미선님, 심영주님, 이효정님, 강현희님, 천성희님, 심구자님, 고은미님, 이순아님, 임영웅님, 정은주님, 명예권사님이십니다. 김기용님, 김영수님, 김옥희님, 양정자님, 오순희님, 유순자님, 윤재선님, 이남숙님, 이용자님, 임정희님, 조희정님, 주정옥님, 진희정님, 최기수님이십니다. 네, 이 시간 오른손을 들고 서약하시겠습니다. 신구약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요 또 신앙과 행위에 대하여 정확무오한 유일한 법칙으로 믿느뇨?
2번입니다. 장로의 신조와 웨스트민스터 신도개요 및 대소요리 문답은 신구약 성경의 교훈한 도리를 총괄한 것으로 알고 성실한 마음으로 받아 신종하느뇨? 3번입니다. 장로회 정치와 권징조례와 예배모범을 정당한 것으로 승낙하느뇨? 4번입니다. 교회 장로, 집사, 권사의 직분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여 진실한 마음으로 본직에 관한 봉사를 힘써 행하기로 맹세하느뇨? 마지막입니다. 교회의 화평과 연합과 성결함을 위하여 전력하기로 맹세하느뇨? 네, 감사합니다. 앉으시면 되시겠습니다. 우리 교우분들 앉으신 채로 오른손을 드시고 서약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택하여 세운 허정애, 김종승, 이창목, 김승태, 이진곤 씨를 시무장로로, 황진규, 이회경, 정신웅, 권희석 씨를 안수집사로, 이미선, 심영주, 이효정, 강현희, 천성희, 심구자, 고은미, 이순환, 임영웅, 정웅주 씨를 시무권사로, 김기호, 김영순, 김옥희, 양정자, 오순희, 유순자, 윤재선, 이남숙, 이용자, 임정희, 조희정, 주정호, 진희정, 최기순 씨를 명예권사로 받아 성경과 교회 정치의 가르침 바를 따라 주 안에서 존경하고 위로하고 순종하기로 서약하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이 시간 우리 장로님들 나오셔서 안수기도 하시겠습니다. 안수위원들도 함께 나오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신발 신고 올라오시면 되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손을 얹으시고 우리 함께 안수하도록 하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허정애, 김종승, 이창목, 김승태, 이진곤 씨를 하나님 사랑하는 선유중앙교회요 시무장로로 세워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분들의 헌신과 이분들의 섬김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이분들의 눈물과 기도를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이분들 통하여서 사랑하는 선유중앙교회가 더욱더 주의 은혜 가운데 든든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하여 헌신, 봉사, 충성할 때마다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달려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모세가 느보산에서 하나님의 사명에 순종한 것처럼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는 우리 장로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릎을 꿇게 하여 주시옵소서. 섬김의 자리에 앞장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교우들에게 인정받게 하시고 존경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달려갈 때에 하나님 장로님들의 각 가정도 사랑하는 자녀들의 앞길도 하나님께서 충만하게 인도하여 주시고 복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으로의 모든 시무장로로서의 그 삶이 하나님 안에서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일어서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같이 악수하시겠습니다. 네, 우리 이어서 우리 안수 집사님 안수 기도가 있겠습니다. 우리 안수 집사님 앞으로 나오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안수 집사님 네 분을 주님의 단 앞에 세웁니다. 한긴규 집사님, 이회경 집사님, 정신웅 집사님, 권희석 집사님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안수 집사로서 교회에 하나님 보이지 않는 곳에서 헌신하고 수고할 때마다 하나님 이분들의 수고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이분들의 헌신과 수고로 말미암아 사랑하는 선유중앙교회가 더욱더 주의 은혜 가운데 든든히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분들의 섬김으로 말미암아 다음 세대와 하나님 모든 부서부서가 더욱더 주의 은혜 가운데 성장하는 역사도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온 힘을 다하여 전심전력하고 헌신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분들의 삶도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 주시옵소서. 은혜가 넘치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분들의 삶이 날마다 주의 은혜 가운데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이 시간 우리 임직기도가 있겠습니다. 우리 시무권사님 또 우리 명예권사님 잠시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무권사님, 명예권사님 임직기도가 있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10분의 시무권사님과 14분의 명예권사님을 임직케 하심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는 어머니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맡은 자리에서 사명을 감당할 때마다 귀한 열매가 있게 하여 주시고 교회가 더욱 사랑과 은혜와 넘치는 교회로 거듭나는데 이분들의 헌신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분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날마다 교회를 사랑하고 섬길 때마다 하나님 그 섬김 기뻐 받아주시고 이분들의 각 가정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하늘의 복을 날마다 누리고 경험하는 은혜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앉으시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장로님들 성의 착용이 있겠습니다. 잠시 앞으로 나오시겠습니다.
네, 이 시각 공포하겠습니다. 선유중앙교회의 허정혜, 김종승, 이창목, 김승태, 이진곤 씨가 시무장로가 된 것과 황진규, 이회경, 정신욱, 권이석 씨가 안수집사가 된 것과 이미선, 심영주, 이효정, 강현희, 천성희, 심구자, 고은미, 이순환, 임영욱, 정운주 씨가 시무권사가 된 것과 김기옥, 김영순, 김옥희, 양정자, 오순희, 유순자, 윤재선, 이남숙, 이용자, 임정희, 조희정, 주정옥, 진희정, 최기순 씨가 명예권사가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우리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와 박수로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아멘. 네, 이 시각 우리 회원패 증정이 있겠습니다.
장로회원패 허정회 장로. 귀하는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와 섭리로 선유중앙교회 장로로 장립된 것을 축하드리며 서울 북노회 장로 회원이 되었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관을 네게 주리라. 요한계시록 2장 10절. 주 2014년 5월 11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서울 북노회 장로회장 김성만 장로.
장로회원패 김종승 장로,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장로회원패 이창목 장로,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장로회원패 김승태 장로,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장로회원패 이진곤 장로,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